안녕하세요, 단디부자 여러분, 홍부자입니다. 관심지역의 집값에 거품이 끼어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지역별로 거품 여부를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하세요. 최근 홍남기 부총리를 중심으로 집값 거품이 빠질 수 있다며 연일 경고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집값이 잡힐까요? 반시장 정책으로 꼬일 대로 꼬여버린 주택시장.
무엇이 중요, 무엇이 중요냐고.
최근 국토연구원에서 지역별 부동산 버블에 대한 흥미로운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스위스 글로벌 금융기업인 유비에스는 매년 전세계 도시의 부동산 버블 지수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국토연구원이 그 지수를 활용하여 우리나라 십칠 개 시도별 버블 위험을 분석했어요. 여기서 거품이 끼었다는 의미는 외부 환경이 변화해서 주택시장에 충격이 가해졌을 때 장기적으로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품이 있다고 해서 집값이 곧 하락한다는 말은 아니라는 점 명심하고 오늘 영상 보세요. 거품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다음에 다섯 가지 자료를 활용하였습니다. 각각의 요인의 가중치를 부여하여 버블 지수를 구했는데 버블 지수에 따라서 다섯 개의 지역으로 구분하였습니다. 버블 지수가 일 점 오를 넘으면 버블 위험 지역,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까지는 고평가 지역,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영 점 오까지는 적정 수준 지역, 마이너스 일 점 오에서 영 점 오까지는 저평가 지역, 마이너스 일 점 오 미만은 침체 지역입니다. 최근 삼 년간 십칠 개 시도별 버블 지수 분석 결과예요. 대체적으로 최근 집값이 오른 지역은 고평가 지역으로, 집값이 내린 지역은 저평가 지역으로 분류가 되었네요. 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빨간색에 가까울수록 거품이 있는 지역이고 녹색에 가까울수록 침체 지역이에요. 삼 년 연속 고평가와 버블 위험인 지역은 서울과 세종입니다. 지방에서는 광주와 전남이 삼 년 연속 고평가 지역이네요. 반면에 삼 년 연속 푸른 지역, 즉 저평가나 침체인 지역은 네 군데인데 전북, 충북, 경남, 경북이에요. 이곳에 투자하신 분들은 애간장 꽤나 타셨겠네요. 지옥에서 천국으로 간 지역은 대전인데요. 이천십팔 년에는 저평가 지역이었지만 이천이십 년에는 고평가 지역으로 집값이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다음은 분석 기간을 좀 더 세분화하여 이천이십 년 일 분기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까지 삼 개월 단위로 버블 지수를 분석한 결과를 보겠습니다. 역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재구성했어요. 지난 오 분기 연속적으로 고평가와 버블 위험인 지역은 서울, 경기, 인천, 세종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집값 상승을 주도했던 지역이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기준 저평가와 침체 지역은 충남, 전북, 강원, 충북, 경남, 경북입니다. 올해 일 분기를 표로 정리해 보았어요. 버블 위험 지역은 경기, 세종, 대전으로 세 군데, 고평가 지역은 서울, 인천, 광주, 대구, 부산으로 다섯 군데입니다. 현재 집값이 가장 침체된 지역은 전북이네요. 이 보고서 내용은 투자 결정 시 하나의 참고 자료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품이 끼어 있는 지역이니 지금 투자하면 안 된다는 식으로 단편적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오늘은 국토연구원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중심으로 지역별 부동산 거품 여부를 알아보았습니다. 역대 최고로 고평가되어 있는 서울 집값, 과연 더 오를 수 있을까요? 서울 집값을 예측해 드릴 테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하시고 단디부자 되세요.